바로가 엄숙하게 말했다. 너는 꿈을 해석할 수 있다고 들었다. 하지만 요셉의 대답은 모든 이의 예상을 뒤엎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바로가 자신의 꿈을 다시 들려주자 요셉의 눈에 계시의 빛이 번뜩였다. 바로의 꿈은 하나입니다. 요셉의 목소리가 궁전 전체에 울려 퍼졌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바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언의 해석 십사 년간의 운명. 요셉이 선언했다. 칠 년의 대풍년이 올 것입니다. 온 애굽이 풍요로 넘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 요셉의 목소리가 침통하게 가라앉았다. 칠 년의 극심한 기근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그 기근이 너무도 처참하여 사람들은 이전의 풍년을 기억조차 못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계획. 절망이 궁전을 휩쓸려는 순간 요셉이 희망의 등불을 밝혔다.